안녕하세요. 오늘 좀 흥미로운 이야기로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한 유명 연예인의 스캔들인데 이게 알고 보면 많은 대표님들한테는 정말 생각지도 못한 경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얘기거든요. 관행처럼 해오던 일이 어떻게 한순간에 심각한 범죄가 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사십삼억 사천만 원. 와. 이 어마어마한 돈, 이 금액을 딱 들으면 어떤 범죄가 떠오르시나요? 그런데 만약에 유명 여배우 한 명이 이 돈 때문에 징역형을 선고받았다면 과연 어떤 혐의였을까요?
바로 배우 황정음 씨입니다. 혐의는 업무상 횡령. 아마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 그냥 회사 돈 훔쳤구나, 뭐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근데요, 이 이야기의 진짜 중요한 부분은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사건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간단히 볼까요? 오월에 재판이 시작됐고 바로 다음 달인 유월에 횡령했다는 그 돈 사십삼억 원을 전부 다 갚았어요. 개인 돈으로요. 그런데도 검찰은 징역 삼 년을 구형했고 법원도 결국엔 집행유예긴 하지만 징역형을 선고했단 말이죠. 아니, 돈을 다 갚았는데 왜 이렇게 심각한 처벌을 받은 걸까요?
자, 이제 슬슬 궁금해지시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연예인 사건부터 시작해서 혹시 우리 회사 장부에도 있을지 모르는 바로 그 가지급금이라는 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 그리고 법적인 문제를 피하고 이걸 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그 전략까지 아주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파트입니다. 황정음 씨 사건, 그 진짜 내막을 들여다보면요. 이게 그냥 돈을 훔친 그런 단순한 사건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많은 대표님들께는 너무나 익숙한 바로 그 문제였거든요.
자, 이 부분을 정말 주목해서 보셔야 합니다. 황정음 씨의 이른바 횡령이라는 게 몰래 돈을 빼돌린 게 아니고요. 회사 장부에 대표이사 단기 대여금이라는 이름으로 떡하니 아주 공식적으로 기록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이거 사실 많은 중소기업 장부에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바로 그 계정 과목이잖아요. 그쵸?
그렇다면 이 사건의 핵심이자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가장 중요한 키워드죠. 바로 가지급금. 이게 도대체 뭘까요? 이게 정말 그냥 경영상의 관행일까요? 아니면 빼도 박도 못하는 명백한 범죄일까요?
가지급금이라는 게 뭐냐면요. 여기 정의가 나와 있듯이 회사가 대표이사나 임원한테 돈을 주긴 줬는데 아직 어디에 쓸지, 정확히 얼마가 나갈지 정해지지 않아서 임시로 회계 처리하는 항목을 말해요. 그냥 쉽게 말해서 회사가 대표님한테 잠시 빌려준 돈, 뭐 그런 개념인 거죠.
바로 이 지점이 정말 위험한 겁니다.
대부분의 대표님들은 아, 이거 사업하다 보면 그냥 생길 수도 있는 거지. 일종의 관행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법원의 시각은 완전히 달라요. 법원은 이걸 명백한 업무상 횡령으로 본다는 겁니다. 바로 이 생각의 차이, 이 틈 때문에 황정음 씨처럼 한순간에 대표가 범죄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무섭죠? 자, 문제가 뭔지 알았으니까 이제 법이 얼마나 무섭게 경고하고 있는지, 처벌 수위가 어느 정도인지 구체적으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횡령액, 다시 말해 이 가지급금 액수가 오억 원을 넘어가잖아요. 그럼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이 적용돼서 벌금형 같은 거 없어요. 무조건 징역형입니다. 최소 삼 년 이상의 실형을 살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많은 대표님들이 에이, 어차피 나중에 갚을 돈인데 뭐가 문제야? 이렇게 생각들 많이 하세요. 하지만 우리 대법원 판례는 아주 명확하게 선을 긋고 있습니다. 나중에 갚을 생각이 있었던 없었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회사 돈을 개인적인 용도로 꺼내 쓴 그 순간 이미 횡령죄는 성립된 거다 이겁니다. 자, 지금까지 좀 무서운 얘기를 했는데 이제 분위기를 바꿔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건설적인 해결책을 좀 찾아보죠. 만약에 지금 우리 회사 장부에 가지급금이 있다. 그러면 형사처벌이라는 최악의 상황을 피하려면 당장 뭘 해야 할까요? 지금 당장 하실 수 있는 명확한 조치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게 왜 생겼는지 원인부터 파악하고 증빙을 갖춰야 합니다. 둘째, 절대 숨기면 안 돼요. 장부에 투명하게 다 기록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 제일 중요한 셋째, 정식으로 금전소비대차 약정서 같은 대출 계약서를 작성해서 이게 몰래 빼돌린 돈이 아니라 정식으로 빌린 돈이라는 걸 명확하게 만들어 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일단 급한 불을 껐다면 이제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죠. 아예 장부에서 이 가지급금을 싹 없애버리는 그런 장기적인 해결 전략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근본적인 해결 방법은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대표님 개인 돈으로 갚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 회사 자금을 활용하는 거죠. 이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대표님이 회사로부터 받아야 할 돈, 예를 들면 급여나 배당, 퇴직금 같은 걸 만들어서 가지급금이랑 퉁치는 거예요. 이걸 전문 용어로 상계 처리라고 하죠. 이 차트를 보시면 복잡한 세금 문제가 한눈에 들어오죠. 회사 돈으로 갚을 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인 급여나 배당으로 처리하면 보시다시피 세금 부담이 가장 높습니다. 반면에 퇴직금이나 자사주 매입, 아니면 더 나아가서 자본거래 같은 방법을 활용하면 세금 부담을 확 줄일 수가 있어요. 물론 그만큼 전략이 좀 더 복잡해지겠죠. 자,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꼭 한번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회사 가지급금, 이대로 정말 괜찮은 걸까? 황정음 씨 사건은요, 이제 더 이상 남의 얘기, 연예계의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그동안 관행이라는 이름 뒤에 숨어있던 그 위험, 이제는 똑바로 마주하시고 지금 당장 여러분 회사의 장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